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제가 발표할 내용은 5분, 예, 나머지 대표님께서 발표하실 내용이에요. 자, 앞에 보이시는 내용이 Pelion에 있는 걸 갖고 온 건 아니고요. The K System이라고 벤처 회사에서 만든 인터페이스입니다. 사실 여러분들 앞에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Pelion에서는 데이터를 계속 가지고 있지 않아요. 보안 문제도 있고 고객의 데이터를 함부로 ARM에서 좌지우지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캐시성으로 흘려보내고 말아요. 그래서 Pelion에서 데이터를 보시면 그래프는 보는 동안은 그려져요. 그렇지만 다시 접속하면 그 그래프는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사용자의 웹 애플리케이션이 필요한데 해커톤 참여자들한테 그것을 서버를 따로 마련해서 PHP 프로그래밍으로 get post를 가이드 문서를 주고 만드세요 그러면 멘붕 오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The K System에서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The K System이라고 하는 데를 바로 접근을 가능하신데요. 요거는 뒤에서 대표님께서 설명을 해주실 거고 저는 심플하게 설명을 해드리는 거니까 그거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데이터가 누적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 소스 코드 레벨에서 3303에 05700으로 값을 넣어주면 그 값이 자동으로 이 The K System이랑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Pelion이라는 항목을 누르면 그리고 각각의 resource만 선택을 해서 subscription을 그 구독을 딱 하시면 바로 이런 화면을 바로 보실 수 있어요. 그게 지금 실제적으로 데이터가 올라오고 있는 내용인 거고요. 데이터가 올라올 때마다 이렇게 데이터 값을 바로 업데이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temperature는 temperature 그리고 서버에서 버튼을 더 추가를 해서 서버에서 direct로 device로 어떤 액션을 취할 수 있게끔 하는 것도 만들려고 하고 계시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요렇게 인터페이스로 구현을 하시면 나중에 어디다가 보여드릴 때도 Pelion 페이지 안 열고 이 페이지 보여드리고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여드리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설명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그 다음에 The K System의 김종문 대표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나와주시죠. 네. 이 시스템을 만드신 분이고요. 혹시 요 화면을 예를 들어서 뭐 개인적으로 비즈니스에 사용하고 싶으시다 그러시면은 김종문 대표님한테 물어보시면 요런 거를 꾸미실 수 있어요. 예. 지금 요거는 로그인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만 넣으면 누구나 다 로그인을 하실 수 있고요. 예, 가입할 때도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밖에 물어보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심플하게 빨리 가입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데이터를 바로바로 보실 수 있으니까 예, 나중에 해커톤 당일날 이런 인터페이스로 보여주시면 뭐 마이크로소프트 애저도 좋지만 심플하니까 쉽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 제가 여기 세팅해 놓은 거는 tamper 센서 3개에다가 뭐 여러 가지 있는데요. 잠깐 setup 될 때 잠깐 설명을 드리면 여기서는 코딩, 아이고야, 아이고, 코딩할 게 따로 없어요. 그래서 바로 마우스로 들어가서 device가 Pelion에 붙어져 있다면 여러분들의 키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등록되어 있는 device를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어요. Pelion이랑 연결이 동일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테스트한다고 등록을 했던 device는 총 5개 정도 되고 그 중에 맨 마지막에 346으로 끝나는 녀석이 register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누르면 그 device에서 사용 가능한 모든 정보들이 이렇게 나와요. 센서, 뭐 accelerometer, 뭐 터치, device ID 뭐 등등등이 있는데 여기서 필요한 내용을 여기서 체크를 하고 여기 체크 버튼을 누르고 subscription을 탁 누르고 누르면 여기에 view가 생성이 되거든요. 그러면 view가 생성되면 view를 딱 누르면 네, 앞서 누적되어 있던 모든 정보들이 이렇게 다 나와요. 네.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뭐 언제 뭐 6시 15분에 28분에 지금 1초당 한 번씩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데이터가 누적이 굉장히 많은 거고, 근데 뭐 10분에 한 번씩이나 1분에 한 번씩이라 하면 이게 term이 길어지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지저분하게 난잡하게 그려지지는 않을 거예요. 이쁘게 그려질 거예요. 네, 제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네, 김종문 대표님께서 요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주실 겁니다. 가입하고 지금 바로 가입하셔서 바로 그 연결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The K System은 Pelion 모니터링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준비사항으로는 일단 ARM Pelion 회원 가입하시면 되고요. 거기는 지금 포탈이랑 컴파일러 쪽이랑 다 가입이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쵸? 대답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리고 mbed device 연결되어 있으면 되고, 아까처럼 상태가 register 상태가 돼야지 정상적으로 값을 가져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꼭 device 연결된 상태여야 하고, 그 다음에 The K System 회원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ARM Pelion 사이트 혹시 로그인 다 하셨나요? 여기 앞에 분 같이 하시는 거 보고 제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화면이 안 보여. Embedded 사이트에서 포탈로 여기 보시면은 Pelion account가 있고 embedded account가 있어요. 위에 embedded account로 로그인 하시면 돼요. 로그인 하셨나요? 아직 안 되신 분? 네, 좀만 더 기다리겠습니다. 로그인 다 하셨으면은 ARM Pelion 사이트에서 일단 API 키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좌측 메뉴 중에 Account Management에서 API 키 눌러보시면은 메뉴 들어가셨나요? API 키에 기존에 뭐 한 개만 등록되신 분도 있고 아니면 여러 개 등록되신 분도 있는데 무료 계정은 아마 4개까지인가 등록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기존에 처음 가입하고 로그인 하시면은 API 키가 확인이 안 돼요. 뒤에는 다 이렇게 별표 처리돼 있어서 확인이 안 되는데 이 값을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새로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메뉴로 돌아가셔서 우측 상단에 New API 키가 있어요. 여기 API 키 만드시고 만들 때 이까지 다 화면 지나갔나요? 키 만들고 여기 API 키가 나오는데 이거를 꼭 복사를 하셔야 됩니다. 복사하지 않고 지나가신 분은 기존에 만드셨던 거 다시 삭제하고 다시 한번 만들어 주세요. 네. 기존에 API 키 가지고 계신 분은 그냥 사용하셔도 돼요. 기존 걸로. 그리고 device 있으면은 지금 연결을 한 번씩 다 해주세요. 네, 복사하고 지금 여기 API 키 꼭 복사를 해두셔야 돼요. 지금 만드신 분이 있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네, 여기 넘어가도 돼요. 여기는. Device 연결하셨으면 device에서 device ID랑 현재 상태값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일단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준비해야 될 게 이제 theksystem.com으로 가셔서 여기도 회원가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회원가입은 뭐 처음에 이메일이랑 사용자 이름 입력하면은 그다음에 이메일로 인증 키가 날아가는데 그 URL 타고 넘어오면은 비밀번호 설정이 가능해요. 그다음에 비밀번호 설정하고 바로 로그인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회원 가입하고 로그인까지 하게 되면은 위에 메뉴가 3개 있는데 가운데 Pelion이라고 메뉴가 있어요. 여기에 처음 들어가면은 API 키가 없기 때문에 API 키 입력해달라는 안내창이 뜨게 되고요. 여기 Pelion API 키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아까 Pelion 사이트에서 만들었던 API 키를 입력하고 save 해주시면 됩니다. Save까지 마쳤으면은 그 다음 화면에 이제 Pelion 사이트에 등록된 device랑 device ID랑 그 다음에 현재 상태, 뭐 등록 시간 등 상태 값을 확인할 수 있고요. 뭐 아까 기기가 여러 대 등록되신 분은 device ID가 여러 개 보일 거예요. 그 다음 화면은 아까 제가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한 번씩 쭉 설명을 해드린 것과 똑같은데요. 이제 device ID를 누르고 들어가면은 현재 설정된 값들이 나오게 됩니다. 현재 모니터링 가능한 resource 값들이 쭉 나오게 되는데, 저는 여기서는 이제 뭐 temperature라든지 습도라든지 제일 쉽게 모니터링 가능한 값을 선택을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입력된 값들은 컴파일러 작성, 프로그램 작성하실 때 항목을 추가하거나 삭제하거나 다 가능한 항목들이에요. 그 다음에 모니터링 가능한 resource 확인하고 우측에 이제 모니터링할 항목을 체크박스 선택을 하고 하단에 subscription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그다음에 현재 구독한 항목이 체크박스 체크되어서 그 값을 나타내주게 됩니다. 그리고 왼쪽 하단에 view 버튼이 생기게 되는데 view를 누르면은 이제 실제 데이터를 모니터링 할 수 있어요. 여기 그래프 상에서는 현재는 15초 단위로 지금 프로그래밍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모니터링 값을 1초에 한 번씩 10개씩 하시면은 금방 제한이 걸리기 때문에 한 10초에서 15초 단위로 모니터링 할 resource도 아마 뭐 하나나 두 개 정도까지 가능할 거예요. 이거는 Pelion에서 한 달에 30만 건 밖에 transaction을 못 만들거든요. 아니면은 유료 옵션을 사용하시든지 해야 되는 항목이라 일단 여기 사용하는 것까지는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현재 지금 제가 세팅된 화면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도 지금 여기 이제 세팅된 기기는 지금 아이디 하나 등록되어 있고요. 지금 차트에서는 습도만 모니터링 하고 있는데 subscription 항목을 바꿔서 이제 그다음에 아까 그래프에서는 습도가 나왔는데 지금 여기 resource 항목이 왔을 때 체크된 게 없었거든요. 이거는 device가 한번 연결이 끊기면은 subscription 된 항목들이 Pelion에서도 다 지워져요. 그래서 device가 연결이 된 다음에 다시 한번 이거는 다시 한번 subscription을 꼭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선택된 거는 온도 3개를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차트도 이렇게 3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두 번째 거는 지금 데이터가 없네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간을 프로그래밍 할 때 10초 단위로 했어요. 좀 더 자주 보고 싶으신 분들은 뭐 더 빨리 하셔도 되는데 많이 하게 되면은 여기 지금 859라고 돼 있는데 이 transaction이 계속 금방 늘어나요. 그 resource 항목을 많이 선택하게 될 경우에는 지금 875까지 올라갔고요. 지금 Pelion에서 저희 쪽 서버로 지금 계속 이제 call을 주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다음에 뭐 여기 기본적으로 뭐 온도나 습도, 뭐 위치 정보라든지 이런 정보 말고 개인적으로 따로 프로젝트 하실 때 추가된 resource들도 모니터링 가능하니까 여기 이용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이거는. 뭐 기타 다른 질문 있으면은 해주시고요. 발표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네, 지금 이 화면은 아까 여기 저 컴파일러에서 여기 client create resource에서 생성된 항목들 뭐 추가나 삭제를 하셔도 되고요. 항목들은 Pelion 사이트, Pelion device에서 device ID 누르면은 device detail이 뜨는데 여기서 resource 항목에 표시가 돼요. 좀 크게 보겠습니다.
Resource 항목에 표시가 되는데 여기에 있는 path들은 LW M2M 포맷에 맞춰서 미리 다 정의된 항목들이거든요. 이 항목들은. 그래서 이 name이 미리 정의된 거는 name대로 나오는 거고, 뭐 아래쪽에 뭐 temperature 0, 뭐 1, 2, 뭐 이렇게 다 추가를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temperature 0 센서 값 보면은 지금 28.4가 나오는데 여기에 있는 값이랑 지금 여기 28.4 값이 동기화돼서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Pelion에서도 뭐 그래프는 그려주긴 하는데 여기에는 이제 현재 본 상태에서부터 캐시된 데이터 현재까지 누적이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기존의 과거 데이터까지 모두 다 가지고 있으니까 지금 여기 28.5 실시간으로 바뀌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뭐 다른 질문 사항 있으면 또 해주세요.